이 팔자주름이랑 심부볼이랑 여기 눈가의 주름이 자꾸 처지는 것 같아서 그게 제일 고민이에요. 완전 <laughs> 완전 기대돼요.
당기는 실은 팔자 쪽이랑 그리고 이제 아래쪽 심부볼, 턱라인 쪽 위주로 좀 들어갈 거고요. 그리고 눈 밑 쪽 꺼짐을 보완하는 거는 저희가 이제 볼륨실 써가지고 여기 좀 이제 메꾸는 방식으로 그런 식으로 좀 진행할게요. 첫 번째는 실이 들어가는 구멍에 주사 마취를 할 건데 네, 그것만 조금 아파요. 그리고 그 이후에는 실 들어가는 길 따라서 마취를 할 건데 그거는 그렇게 아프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마취하면은 실 들어갈 때는 그렇게 거의 아픈 건 없을 거예요.
그러면 통증이 일부터 십까지 났을 때 숫자로 몇 정도 됐어요?
한 삼? 마취를 두 번 하니까 훨씬 통증이 없어요. 아니, 눈밑이 너무 올라와 있어가지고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빨리 화장하고 싶어요.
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피곤하다는 소리를 좀 종종 듣거든요.
아, 진짜요? 음.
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냐 이런 소리 듣는데 <laughs> 아마 차올라가지고 월요일은 그런 소리 안 듣고 그냥 좋아 보인다 소리 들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안 피곤한데.
관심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무조건 추천할 거예요.